아, 그나마 다행이다. 오늘은 이걸로 먼저 갔어. 야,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추워 지금?
춥다고 오늘 따뜻하던데?
그래, 나만 추운 거야 지금? 나 왜 이렇게 춥지 지금? 어깨 반바지 입었네? 어우 씨, 추워 씨.
와, 아우. 예. 우와. 예. 아. 와. 아우, 벌써 아픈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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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들린다, 이거는.
우리 아, 기다렸다 가야 돼. 너 가야 돼, 빨리.
우와, 씨. 아, 좆됐다. 이거 시작부터 10을 괜히 했다. 와.
아, 근데 한번 뱉었으니 해야 돼 그냥.
그치, 그치.
아니, 한번 잡았으니까. 아니 어제 골드나시는 일본 가면 파는 거야 그게?
맞아요. 골드짐에서만 파는 거.
골드짐에서만?
네.
일본 골드짐 놀러 가서 거기서 사오는 거야?
아, 그래.
어.
근데, 얼마인데?
있는 거 없는 거 다 사는 뭔가 좀 협찬처럼.
야.
여섯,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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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씨. 아. 와, 와, 와.
넷, 다섯, 여섯,
아, 아, 우와, 으, 으, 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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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섯, 여덟,
아. 그러니까 오주.
이런 거 되는데 빠져버리면 좋지. 오씨. 야, 씨발, 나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아유, 에,
여덟, 아홉,
아우,
다 했다고?
아이,
아니야, 더 깜짝 놀랐어. 왜 이렇게 빨리 와가지고 지금 어깨 아직 통증 있는데.
와, 이거, 우와, 씨. 으, 으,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에, 어, 아, 우와, 아, 나, 아, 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야, 씨. 20개 했어요?
어.
오, 그치, 그치.
이거 확인하고 있어.
<laughs>
<laughs> 무서워 죽겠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씨. 아이씨. 그래도 홍철수보다 좀 낫다. 너 황철수 때부터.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우와, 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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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넷, 아홉, 20.
아유, 씨.
야, 이거. <laughs> 호흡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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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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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거 들면 내 체중이다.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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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우와, 오케이.
우리 10으로 바꿉시다. 왜냐면 우영이 10개 안 나오는 무게를 우리가
저희가
아니,
여기 잡아드리는 게 편하시죠? 팔꿈치로.
처음에?
오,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아,
와,
아, 이건 무겁다.
와, 아니 이걸 든 것도
우리 부장 해봅시다.
괜찮으시죠?
뭐 맞나?
가봅시다, 우영.
그렇죠. 하나, 둘, 셋.
10개 부장.
하나, 둘, 가벼운 건데요?
10개 부장할 것 같은데. 달라, 우리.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 에이씨.
<laughs>
갑자기 밑에서 힘이 빠졌어.
저는 놓으신 줄 알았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놓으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올리시는 게 깜짝 놀랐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우영이 이두하고 있어. <laughs> 솔직히 말해봐, 맞지? 이두 같다 생각하고. 자, 셋, 넷, 다섯, 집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one more, one more.
왜? 하나 더 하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와.
이것도 살짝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나는 이거를 여기 잡아야 돼.
그 놀이기구 타는 거 같아. 하늘에 붕 떠 있잖아.
나 너무 잡았어.
<laughs> 놀이기구 타는 거 같아. 하늘에 붕 떠 있잖아 지금. 지금 그 독수리 요새 할 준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우. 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멋져.
아우. 우. 어, 씨. 와, 이거
여기 마지막 조심해.
손목이 불안불안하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아우.
우와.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도 훈련이 잘 되고 있나? 훈련 워낙 좋아서. 좋아. 이렇게. 자,
준비돼 말해.
둘, 셋.
Up. 하나,
우와.
Up.
오케이.
갑자기.
그렇지, 그럴 수 있는 무게.
왜?
오.
팔 것 같아요.
뭔가 울컥했어.
아니 뭔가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근육이 좀 올라간 거.
자, 안녕하세요. 네, 우영이형 누구 말도 잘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우영이 형입니다. 네.
사실 어제 어깨 운동을 하고 이제 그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제 편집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상태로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가슴 훈련을 하다가 이제 원래와 같이 이제 마지막에 항상 이제 그 5장씩 20kg 5장씩 이제 양쪽에 꽂아놓고 이제 고중량 훈련을 하는데, 이게 첫 번째 딱 들 때는 되게 잘 됐다라고 이제 싶었는데, 그 두 번째 이제 세 번째에 가니까 갑자기 이제 되게 뭐랄까, 막 엄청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세 번째 때 딱 어깨랑 그 뭔가 가슴 그 사이에 뭐가 맞물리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막 꽈자자자작한 느낌이 막 그 진짜 그 뭐야 이제 근육이 이제 못 받아주는 느낌이 이제 확 나버리더라고요.
막내 타고 다가올지
진짜 막 갈리는 느낌이. 그래가지고 와 이거 큰일 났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세 번째인가 에다가 아마 바로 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점심시간이어서 바로 가려고 했는데 못 가고, 네, 딱 2시에 맞춰가지고 이제 병원을 가서 진료를 받았는데 대흉근이 파열이 돼서 그래서 이제 안에 이제 뭐 혈액이 좀 차 있고, 예, 그런 정도라고 합니다. 다행히 진짜 큰 부상은 아닌데, 그래도 진짜 사실 시겁했거든요. 이제 보면은 혹시나 얘가 파열인데 되게 그냥 진짜 그 끊어져 가지고 막 이제 그 완전히 말려버리면 어떡하나 처음에 그 생각해가지고 옷 벗어가지고 확인해보고 그랬는데, 그냥 약간 뭔가 그 섬유 하나가 좀 뭔가 되게 막 그 짧아진 듯한 느낌이 엄청 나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섬유화되는 거를 조금 조절해주는, 네, 그런 이제 주사를 맞고, 이완, 지금 이제 뭐라고 해야 돼, 진통제, 예, 해서 주시고 해서, 지금 뭐, 근데 지금도 아직 약간 통증이 있어서 일단은 2주를 쉬라고 하는데 내일 사실 <laughs> 등하는 날이거든요. <laughs> 네. 이게 사실 아까 살짝 이제 등 당겨봤는데, 네. 일단은 내일 해보고, 너무 아프다고 싶으면, 너무 이제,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으면 이제 도중에 이제 그만하더라도, 일단은 내일 해보는 걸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상 조심하시고, 이참에 좀, 네, 잠깐 좀 쉬어가는 타임으로, 그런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고, 네.
좀 연초에 좀 액땜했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는 그래도 좀 저 혼자 말고 네, 좀 이렇게 같이 출연하시는 분들이랑 이제 계속 줄줄이 찍을 예정이라서 네, 좀 재밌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그러면.